보수적 시나리오로 뭐 예측을 한다면 삼십만 달러 정도? 낙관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오십에서 백만 불 정도 가능할 거다. 저는 그거보다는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오 년 후에 가격은 뭐 당연히 예측할 수는 없죠. 하지만 비트코인의 가치는 가면 갈수록 더 명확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꿈꾸고 있는 것은 십 년 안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채굴 수익성과 투자 타이밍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이티에프 승인은 비트코인을 제도권이 공식적으로 이제 받아들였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어, 이것은 이제 뭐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신뢰도를 높이는 계기가 되기도 했죠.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이제 블랙록이라든가 뭐 피델리티 이런 대형 자산운용사를 통해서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자금이 어, 유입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이것은 이제 시장 규모와 유동성을 크게 확대하는 역할을 했죠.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제 투기 뭐 대상이 아닌 신뢰할 수 있는 자산으로 이제 인식이 어, 변화되기 시작했고, 어, 이것은 뭐 장기 투자자들의 참여를 어, 유도하고 어, 시장 안정성을 높이는 뭐 요인이 되었습니다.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뭐 포트폴리오의 이제 필수 요소로 뭐 인식하기 시작을 했고요. 어, 이는 뭐 자산 배분 전략의 변화를 가져오기도 했고요. 뭐 비트코인의 장기적 어, 수요 기반을 강화하기도 했습니다. 뭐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 시장 참여자의 다양성이 이제 증가했고 가격 발견 메커니즘이 이제 개선되었죠. 어, 이는 전반적인 시장 성숙도를 높이는 그런 결과로 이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에서 이티에프는 코인의 뭐 성인 의식과도 같은, 어, 더 이상은 이제 실험실이 아니라, 어, 이제 제도권의 무대가 되었다라고, 어, 판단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 금리 인하 등 매크로 환경이 비트코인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일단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서 암호화폐 친화적인 이제 기조가 어, 흐르고 있는데요. 그에 따라서 어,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어, 계속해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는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고 뭐 위험자산 선호 심리를 자극을 하죠. 이것은 이제 비트코인과 같은 대체 자산에 대한 이제 투자 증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불확실성이 이제 높아지고 비트코인은 디지털 시대의 대안 자산으로 이제 부상하고 있, 고요. 어, 정치적 불안정성이 높아질수록 검열 저항성을 가진 이제 비트코인 가치는 더욱 이제 부각되게 돼 있죠. 어, 금리 인하 통화 완화 정책은 인플레이션 우려를 높이고 이는 비트코인과 같은 희소성 자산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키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공급이 제한되어 있어서 이제 인플레이션 어, 헤지 수단으로 이제 인식되고 어, 있죠.
정책 환경 변화에 따라 이제 비트코인의 제도적 수용 속도가 이제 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 우호적인 정책 환경은 이제 기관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의 이제 참여를 가속화시키는 어, 시장을 성장을 촉진할 수가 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비트코인은 정권의 영향을 받지만 이 권력이 귀속되지는 않을 거다. 그것은 어, 제도화 이념을 넘어서서 어, 디지털 주권의 어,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블랙록, 골드만삭스 등 기관 투자자의 진입은 시장에 어떤 시사점을 줄까요?
블랙록, 골드만삭스 같은 대형 금융기관의 진입은 비트코인의 제도화를 가속시키게 됩니다. 이것은 자산운용 시장의 룰 세터로서 이제 비트코인을 정식 자산 클래스로 인정하는 효과가 있죠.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으로 뭐 안전한 어, 수탁 서비스 그리고 규제 프레임워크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 시장의 안정성과 신뢰도를 높이는 그런 주요한 어, 요인이 되고 있고요. 어, 초기에 비트코인 시장은 개인 투자자들 뭐 중심이었죠. 어, 이제는 기관과 개인 투자자 간의 균형이 뭐 형성되고 있고요. 어, 이러한 균형이 시장의 안정성을 높이고 뭐 극단적인 변동성을 줄이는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어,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는 비트코인에 대한 전반적인 신뢰도를 높이고 있고요. 어, 이들의 엄격한 실사 그리고 투자 결정은 뭐 비트코인이 더 이상 외곽 자산이 아니고 메인스트림 금융 시스템의 일부로 뭐 인식되게 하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기관의 진입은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이죠. 예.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제 선택이 아닌 어, 편입의 대상이다. 어, 과거에 어, 이천사 년 금이 이티에프 승인되고 난 후, 어, 십 년 동안 어, 성장했던, 그리고 어, 최고의 정점을 십 년 만에 이제 찍게 되, 되었었는데, 어, 비트코인은 이제, 어, 이티에프 승인이 되고 거래가 시작된 게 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관 진입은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비트코인은 중앙기관의 뭐 통제 없이 어, 작동하는 완전히 탈중앙화된 시스템이고, 정부나 금융기관의 개입 없이 가치를 저장하고 뭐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의 중앙집중적인 구조와 완전히 대비되죠. 비트코인은 국경과 정치적 경제, 경계를 뭐 초월하는 글로벌 어, 화폐이고요. 국가 간 송금, 국제 거래에서 기존 시스템의 한계를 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어, 일부 국가에서는 어, 이미 뭐 법정 통화로 이제 채택을 하는 음, 경우가 있죠. 비트코인은 신뢰 최소화 시스템이고, 중개자에 대한 의존도를 완전히 줄이고 수학적 알고리즘과 합의 메커니즘에 기반해서 기존 금융 시스템의 신뢰 기반 모델과 근본적으로 완전히 다릅니다. 어, 비트코인은 기존 시스템의 적대자는 아니, 아니다. 어, 그것은 권력 없는 화폐가 존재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그런 대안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와 비트코인은 공존할 수 있을까요?
씨비디씨는 중앙은행이 통제하는 디지털 화폐죠. 어, 기존 화폐 시스템의 디지털 확장판이다. 그 반면에 이제 비트코인은 중앙 통제 없이 네트워크 참여자들에 운영되는 탈중앙화된 시스템이다. 비트코인은 민간 주도 화폐라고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 중앙 정부가 주도하는 화폐가 아니라 민간이 주도하는 화폐다. 씨비디씨는 이제 뭐 중앙은행의 신용을 기반을 하지만 비트코인은 암호화 기술과 분산 네트워크 등의 이제 합의에 기반을 하죠. 두 시스템은 뭐 근본적으로 다른 신뢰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두 시스템은 기술적으로 유사한 점이 있긴 하, 하죠. 예. 하지만 지향하는 철학과 가치는 완전히 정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씨비디씨는 효율성과 통제를, 그리고 비트코인은 자유와 검열 저항성을 이제 추구하는 것이 완전히 다르죠. 씨비디씨는 이제 일부에서도 얘기했지만 어, 감시를 위한 도구가 되지 않을까. 그러나 비트코인은 그 반대에 자유를 위한 도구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향후 오 년간의 비트코인 가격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뭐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기관 자금이 이제 유입되기 시작했고, 이거 본격화됐죠. 예, 반감기 효과가 이제 또 지속되고 있고, 어, 글로벌 인플레이션 헤지 수요가 이제 증가할 걸로 이제 내다보고 있습니다. 뭐 이러한 구조적 요인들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뭐 지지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더 많은 국가 또는 기업이 비트코인을 뭐 채택하기 시작했고, 결제 인프라가 확산되면서 뭐 실용성이 어, 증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것은 이제 투기적 자산에서 실용적 자산으로의 전환을 이제 가속화하게 될 거다. 시장 성숙도가 높아지고 어, 기관 투자자 비중이 이제 증가하면서 변동성은 뭐 점차 감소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시장이 커지면 당연히 변동성이 이제 줄어들게 되겠죠. 어, 이는 더 안정적인 투자 환경을 조성하고 또 어, 추가적인 자금 유입을 이제는 촉진할 걸로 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수적 시나리오로 뭐 예측을 한다면 한 이십만 달러 정도 어, 예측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그리고 낙관적으로 보는 어, 사람들은 어, 오십에서 백만 불 정도 어, 가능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저는 그거보다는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어, 집필한 책에도 이제 제가 넣기도 했는데, 일 사토시가 뭐 일 불이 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 년 후에 가격은 뭐 당연히 예측할 수는 없죠. 어, 하지만 비트코인의 가치는 가면 갈수록 더 명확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꿈꾸고 있는 것은 어, 십 년 안에 뭐 일 사토시가 일 불이 어, 될 거다라는, 어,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지만 저는 어, 확고하게 어, 믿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금을 대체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고 불려지고 있죠. 예, 금과 유사한 뭐 희소성이나 가치 저장 기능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젊은 세대들에게는 뭐 금보다는 비트코인이 더 친숙하고 접근하기 쉬운 자산으로 뭐 인식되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금을 완전히 대체한다라고 보기보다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죠. 예, 금은 물리적인 안정성을, 또 비트코인은 디지털 편의성을 제공하게 될 거고요. 투자자들은 뭐 두 자산을 모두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래서 비트코인은 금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어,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금이 되고 있다. 어, 새로운 시장을 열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시장에서 약 십 년 정도 클라우드 마이닝이라고 하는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크고 작은 성과들을 내왔습니다. 그리고 다수의 프로젝트에 참여한 경험이 있고요. 또 암호화폐 관련 교육이나 뭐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클라우드 마이닝 분야에 내내 한 우물만 어, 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클라우드 마이닝에 대해서는 그래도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클라우드 마이닝 관련해서 비트코인 문명의 개척자들과 그 다음에 이 책과 그 다음에 비트코인 클라우드 마이닝 하라라는 두 권의 책을 집필한 어, 저자입니다. 암호화폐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 교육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단순한 투기가 아닌 어, 기술과 시장을 이해하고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제가 경험, 시장에서 경험한 그런 어, 실전 경험들, 노하우들을 어, 이런 책을 통해 가지고 집필을 하고 어, 여러분들이 이런 암호화폐 시장에서 투자를 어, 하게 될 경우에 어, 도움이 되는 그런 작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뭐 비트코인과 블록체인 기술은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닌 미래금융의 시스템의 핵심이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단기적 수익에 매몰되지 말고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릅니다. 절대 이런 생활비나 또 빌린 돈 뭐 이런 걸로 투자하지 마시고 본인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투자하시기 바라고, 어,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가 성공의 열쇠다라는 점. 어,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지속적인 학습과 정보 업데이트가 이제 필요할 텐데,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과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최신 정보와 인사이트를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떠먹여주는티비, 예, 많은 구독과 어, 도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